쌍용차인데 십육만 팔천, 십육만 팔천 킬로. 터보 인터지 뭐. 근데 혹시 괜찮네. 진동 소음도 별로 없고. 근데 산타페하고 비교해서 얘기하는 거야. 본네트도 열려 있는데 이게 벤, 벤츠의 그 어떤 기술이라고 봐야 되겠네. 반응 빨라. 음. 달기도 전인데 지금 사이클론 달기 전인데. 오케이, 이제 장착해야지. 근데 좀 답답한 감이 좀 오는데, 답답한 감이, 답답한 감이 와. 음, 중속에도 좀 힘이 드는구나. 처음엔 잘 올라갔는데 중간쪽에 이천 알피엠대에서 좀 힘이 들어. 일단 throttle body 같은데 이거 유니트 뒤에, 아, 뒤에다가 하나 꼈는데 이 속에 또 카본 껴 있겠죠 분명히. 저 뒤에서 이지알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또 청소를 한 거야 이거. 응? 가루들 보이죠? 가루들. 응? 이 숟가락으로 긁어가지고. 얘는 그 뭐 십팔만 정도 된 마인데 고속주행이 팔십 퍼센트 된대요. 그래서 카본이 그렇게 많지 않고, 어, 그래서 저쪽에 하나 끼고, 그러고 이쪽 airflow 센서 다음에 하나 또 껴 있어요. 이렇게 터보로 센 바람을 감는 거죠. 예. 이 장착 후에는 지금 대문 올라가네. 대문 올라가. 그러니까 이 정도면 좋았지. 그런 차도 달라져. 달면은. 음. 그냥 밟는 대로 쭉쭉 올라가네. 어. 그러니까 덜 밟아도 되는 거예요 이제. 어. 그리고 검사 임에서는 카본을 막 청소하니까 필히 뭉뭉 밟고, 밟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무부하 급가속이라고 그래 이거. 왕 밟는 거는. 그러니까 고속도로 같은데, 예? 그 얘 오토 아니야? 이 수동 있잖아, 수동. 응? 지금 얘가 몇 단짜리야? 육 단?
네, 육 단.
육 단. 그러면 그 백 킬로미터에서 예를 들어 수동으로 해가지고 삼 단 정도로 다운해가지고, 어? 백 킬로미터 가는 거야. 왕 하면 알피엠 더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그게 무부하 급가속 상태가 아니죠. 그러면 이제 카본 청소가 더 되는 거지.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검사를 들어가시라고. 아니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어. 원래 디젤은 불어내게 하게 돼 있으니까 원래가. 근데 공회 무부하 급가속으로 막 하고 그러면은 엔진이 오일 제대로 안 갈았다 그러면 그 메탈 베어링 나가버릴 수가 있어. 덩덩덩덩 그럴 수가 있다고. 아우, 차 좋아졌어. 음.
배기가 얘가 디퓨 타입이라고 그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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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떨어지나 보네. 물, 물, 물 있잖아. 응? 물 떨어지네, 막. 어? 물 떨어져. 어. 물 떨어진 자국 있길래 보니까 여긴데, 배기관이. 어우, 이봐, 물 봐. 어? 그죠? 물 아니야, 이거. 응? 물이야, 물, 물. 냄새도 하나도 안 나네. 응? 사이클 이런다니까. 디젤에서도 물이 나와? 응? 어. 신기한 일이죠? 그러니까 연료는 완전 연소되면 씨오투 에이치투오요. 음. 음. 씨오투 에이치투오. 씨오투는 무색 투명한 거라 온난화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 전혀 상관이 없어요. 씨오투는. 나 화학을 좀 했던 사람이야. 알코올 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산화되면 씨오투 에이치투오야, 그것도. 예. 감사합니다. 음.